이탈리아 패션계의 거장 조르지오 아르마니가 4일 향년 91세로 별세했습니다. 아르마니 그룹은 성명을 통해 고인이 자택에서 사랑하는 이들 곁에서 평화롭게 눈을 감았다고 밝혔습니다. 아르마니는 1975년 세르지오 갈레오티와 함께 동명의 브랜드를 설립해 미니멀하고 우아한 미학으로 세계 패션을 재정의했습니다. 헐리우드와 레드카펫을 비롯해 글로벌 무대에서 영향력을 넓혔으며 독립 경영을 유지한 채 연간 약 23억 유로의 매출을 올리는 기업으로 키웠습니다. 올해 6월 밀라노 남성복 패션위크에서는 건강 문제로 이례적으로 무대 인사를 하지 못했으며 이달 28일에는 밀라노 패션위크에서 브랜드 50주년 기념쇼가 예정돼 있었습니다. 조문은 주말 동안 밀라노 아르마니 극장에 일반 공개로 마련되며 장례식은 비공개로 치러질 예정입니다. 회사는 그가 세운 것을 지키겠다는 입장을 밝히며 고인의 유산을 이어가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후계 체계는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았으며 고인은 2016년 설립한 조르지오 아르마니 재단을 통해 향후 경영 원칙과 지배구조 유지를 명문화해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